문경찬 선수를 마운드에 올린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끌어당긴 타구 1, 2간 열었습니다. 동점 주자 출루. 주자 갑니다.
갔어요.
타자 때렸고 이 타구가 중견수 앞에 안타가 됩니다. 정수빈 3루까지 무사주자 3루와 1루. 동점 주자 3루, 역전 주자 1루.
11회 말에서 끝나느냐 못 끝나느냐예요.
예. 로하스의 타구 오른쪽
자, 넘어간 것 같아요.
끝발! 호세 로하스의 끝내기 석점포! 극적인 승리를 가져가고 있는 두산 베어스. 그리고 이승엽 감독으로서의 첫걸음을 승리로 내딛습니다.
재미난 경기를 했습니다.
이제 11회 말 삼성 라이온스의 마운드에는 홍정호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3구 타격 1루수 뚫고 나갑니다.
어우!
11회 말도 선두 타자가 나가고 있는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다시 번트. 투수 잡고 1루로 1루에서 아웃. 3구 타격 솟아오릅니다. 내야 바깥쪽 잡았습니다. 투아웃.
아, 지금 허경민 선수는 고의사구로 지금 있어요.
예, 걸어나갑니다. 3대3 동점 2-4 2루 1루 풀카운트. 바깥쪽 공 타격 오른쪽 1루 파울 지역입니다. 잡지 못했어요.
자, 이게 네, 방향 설정이 네, 이게 어렵습니다.
1루수 이태훈. 예, 포구 실책과 1루수 포구 실책.
아, 잘 참았네요.
야, 몸쪽 결국은
네.
볼넷.
경험이 많은 김재호 선수도 확실한 결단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볼 두 개로 시작하면 이거를 참아야 되는지 스윙을 해야 되는지 명확치가 않았을 겁니다.
예,
지금 이제 타자 카운트인데 어떤 결단을 지금 내릴 건지도 궁금합니다.
갑니다. 타격 끝내기 안타 김재호. 결국 11회 말 혈투 끝에 스코어 4대4 끝내기의 승리를 갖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자, 이 점수의 의미가 이제 향후에 김재호 선수의 기용에도 연관이 됐어요.
네,
오늘 아주 베테랑다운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앞으로 시리즈의 김재호 선수 모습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두 팀의 3연전 시리즈의 승자는 결국 연장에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4대3 두산 베어스의 시즌 두 번째 끝내기 승리입니다.
자, 풀카운트 승부 끝에 볼넷. 1루에 김태근 선수가 대주자로 나가 있고 이유찬 선수가 대타로 들어서네요. 번트를 댔습니다. 일단 1루 주자를 2루까지 안전하게 두산 베어스가 먼저 보냅니다. 낮은 공 투수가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 홈까지, 홈에서 세이프. 승부는 원점으로 점수 7대7 강승호의 동점 적시타입니다.
박준영한테 지금 고의사구가 나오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들이 멀티 이닝을 던지는
잡아당겼습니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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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굴절, 3루 맞고 굴절, 2루 주자 3루 돌아 홈까지 홈까지 끝내기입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 점수 8대7 두산의 승리입니다.
클로저 서진용에게 이 2점 리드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57경기 35세이브.
맞아요.
네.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대주자 박지훈 선수가 투입이 된 두산입니다.
오.
자, 공 하나로 못 맞는 공이 나옵니다. 김태근 선수로 대주자 교체해주고 있는 이승엽 감독입니다. 3구 번트 됐습니다. 투수 앞으로 서진용 잡아서 3루 뿌립니다. 아웃이에요. 바운드볼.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3루로 뿌리는데 세이프예요. 찰나의 틈을 놓치지 않았던 두 명의 주자 강승호의 목표. 때립니다. 땅볼 유격수 높은 바운드 잘 잡고 1루에 아웃카운트 하나, 한 점 교환. 강승호 타자 헤스퍼 슬라이딩까지 불사했습니다만 일단 1루에서 아웃이었고 한 점 따라붙는 두산입니다. 엘리아스입니다. 빠집니다. 김인태는 볼넷. 만회점을 내줬던 서진용이고요. 1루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바운드볼이 됐고 뿌릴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자동 고의사구. 비어있던 1루를 박계범 선수로 채웁니다. 그리고 두산이 또 한 번 움직이네요. 아, 허경민 선수가 예.
아, 허경민 선수가 나오네요.
바운드볼 빠집니다. 주자 일제히 스타트. 3루자 득점 동점이 됩니다.
이렇게 동점. 높은 공 받아 때렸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습니다. 끝내기 안타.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 엘리아스에게 막혀있던 타선 9회부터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적시타 없이 동점. 클러치를 지배할 수 있는 캡틴 허경민이 만드는 이 경기의 반전 드라마. 두산 베어스가 SSG 랜더스를 꺾고 승리의 기운으로 광주를 바라봅니다.
LG는 유영찬 선수 올라왔습니다. 60경기 등판했고 6승 2패 1세이브 10홀드 8구째. 손에서 빠졌습니다. 볼넷으로 김재환이 출루하면서 지금은 확실하게 번트 상황인데요. 초구에 번트 됐습니다. 투수가 잡고 1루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1루에서 세이프, 1루 세이프. 때렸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안타. 강승호 2루까지. 주자 2루 1루.
참.
예. 공 뒤로 빠졌습니다. 공 뒤로 빠졌습니다. 주자 3루 2루. 자동 고의 볼넷을 선택했습니다. 주자 만루가 되겠습니다. 다음 타자는 김인태 선수가 대타로 준비를 하는 것 같네요. 때렸습니다. 자, 멀리 가지는 못했어요. 중견수가 빠르게 앞으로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잡아당겼습니다. 빠져나갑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조수행의 끝내기.
자,
조수행의 끝내기.
지금은 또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저렇게 한가운데로 가나요?
두산 팬들에게 풍성한 한가위 선물을 안겨주는 조수행 끝내기 안타. 두산 베어스가 짜릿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최종 스코어 4대3. 야, 최고의 추석 선물을 팬들에게 안겨주네요.